두두쌤 뭐 하세요?
제가 열공 중이잖아요.
네. 뭔 열공?
근데 오늘 우리가 네, 오늘 우리가 뭘 할까를 생각해 봤는데 3강이잖아요.
네, 잠시 나갔던 새? 네.
지금 우리가 1강, 2강에서 써보세요라고 얘기를 했고 쓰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첫 번째는 쓰세요.
네. 네.
일단 기록하세요. 두 번째는 나에 대한 감사를 찾아서 그 기록에 보태세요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제 쓰고 계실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세 번째 저는 이걸 꼭 알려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기록을 뭘로 해요, 우리가?
뭐를 알려주고 싶을까?
네.
기록은 손으로 하거나 저는 여기 스마트폰으로. 지금 우리 IT 강국, 어머, 지금 화면이 뻑 떠버렸다.
아, 예, 예. 네, 네, 네.
<laughs> IT 강국.
그거에 이제 남기는 거가 우리가 언어잖아요.
그렇죠.
그죠?
네네네.
언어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이 언어가 힘이 굉장히 좋잖아요. 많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쓰신 거에 이런 말이 있어요. 52페이지에 우리가 매일 내뱉는 말이 우리의 행동을 지배하는데도 사람들은 그 사실을 모른 채 아무 말이나 막 뱉으면서 살아갑니다.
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네, 선생님 여기 이렇게 써놓으신 거가 제가 김종원 작가님의 블로그도 가끔 읽는데 그분이 어느 날 이거랑 같은 얘기를 하신 적이 있었어요.
중요하다. 네. 네.
그게 뭐였냐면 우리가 착각하는 게 하나 있다. 사람이 말을 만들었다라고 생각하는데 알고 보면 말이 사람을 만든다.
말이 사람을
이거잖아요.
빙고!
네. 그래서 오늘 이 얘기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지금 두두 선생님께서 열심히 이렇게 아까 보고 있더라고요. 뭐 하지?
네.
이렇게 했는데 저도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네. 코 입 붙임.
사실은 저를 만든 건 말이었거든요. 너무 그 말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착각하죠.
네. 네.
어떤 착각을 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언어를 만들었다고요?
그쵸. 그런 착각이죠.
아니고 말이 결국 그 사람들을 만들고 상상하게 하고 행동하게 하고, 예, 모든 것을 지배하고 있더라라는 것이죠.
네.
근데 요즘에는 이게 뇌과학자들에 의해서 밝혀져 버렸어요.
맞아요, 맞아요.
또 학자들이 또 연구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우리는 그걸 열심히 그 연구에 맞게 이제 움직여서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가면 되는데, 제가 속담 하나 한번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laughs> 말에 관련된 속담요.
속담, 자, 말에 관련 속담 한 개씩 주고받기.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말이 씨가 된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 갚는다?
와우, 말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
발 없는 말이.
아, 이거 발 없는 말이었군요. 이런 그냥
<laughs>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말에도 힘이 있다.
아우, 힘이 있다.
말에도 힘이 있다. 오, 우리 여기 없는 것도 얘기했다. 예, 예, 예.
많아요. 말에 관한 속담은 정말 많아요.
그쵸. 엄청 많죠. 예, 예.
근데 방금 천냥표를 갚을 수 있대요.
네.
말이 씨가 된대요.
음.
말이 씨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아까 방금 하셨던 게 우리 행동을 지배하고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예.
근데 이거는 어떤 원리가 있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말이 씨가 되는 원리, 우리 행동을 지배하는 거, 이거의 원리가 뭐냐고 물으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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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려운 질문이네요.
저도
말한 대로 된다.
이루어지다.
예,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그게 비비드 드림이기도 하잖아요.
또 비비디 비비디 바비디 붐.
예. <laughs> 아브라카다브라? 예, 어쨌거나, 예.
<laughs> 아브라카다브라.
예. 그러니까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잖아요.
네. 아브라카다브라. 네.
예, 예.
뭐 말한 대로 요새 이루어지고 있으세요?
그럼요.
제가 며칠 전에 만난 아주 재미있는 독자가 한 분 있는데 그분이 1년 동안 자기가 너무 집에 돈이 없더래요.
예. 예. 네. 예. 네.
그래가지고 아니 뭔가 하고 싶은데 통장 잔고 1억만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다더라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1년 내에 여보 나 통장 잔고에 1억이 있으면 좋겠어. 그래서 내가 통장 잔고 1억이야 금방 만들지 이랬더니 아니 어떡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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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요? 나도 알고 싶다.
<laughs> 써 1억 이렇게 <laughs> 내가 이렇게 말했더니 1억 이렇게 잔고를 만들면 되지 이랬더니 야 농담 말고 진짜 자기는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1억이 있었으면 좋겠대요.
<laughs> 네. 아, 통장에다가 1억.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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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그분이 12월에 1억이 생겼어요.
<gasps> 저 그분 좀 소개시켜 주시면 안 될까요?
예, 돈이 들어올 일이 생겨가지고 자기가 너무 감격해서 저에게
<laughs> 네. 아, 네.
네, 1억이 있었으면 좋겠다 했더니 1억이 생기더라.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저는 100억으로 할게요.
말이 씨가 됐네요. 나는 그럼 10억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써야지.
예, 사랑해.
아, 이렇게 또 밀렸네. 아, 10억, 100억.
<laughs> 일단 크게 한번 불러보고요.
네. 예, 예, 예.
그런데 우리가 매일 내뱉는 말이 우리의 행동을 지배하는데 사람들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다라는 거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 예. 네.
언어가 우리 뇌를 말을 하면 제일 먼저 듣는 사람이 누구죠?
저요.
왜 그래요? 저도 지금 선생님 이야기 듣고 있고.
일단은, 네. 그치만 더 가까운 공명이 일어나니까.
그렇죠. 자기 자신의 말이 가장 가까운 귀가 여기 있고 안에서 공명이 일어나서 실제적으로는 상대보다 내가 더 많이 영향을 받고 있죠.
<laughs> 네. 네. 네.
그렇지만 우리도 서로 영향을 받죠.
당연히, 예.
주고받죠.
그쵸, 네.
이거를 제가 여기서 뇌과학자가 아니라서 뭐 화면에 뿌려가지고 이거는 이렇다 저렇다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뇌에는 우리가 언어라는 말이, 그 말이 딱 들어온 순간 점화 효과가 딱 일어나서요.
네.
그 현상에 관련되어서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주 쉽게 설명하면 이거죠. 레몬, 하면 막 이미 침 생기고 신 느낌 나고 뇌는 이미 그거 다 인식하는 거니까 말한 대로, 그죠?
그렇죠.
예.
예.
그런 의미 맞나요?
맞아요.
예.
그래서 듣는 말이 뭐냐? 첫 번째 듣는 말이 점화 효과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심리학자들이 이제 해보니까 어떤 점화 효과가 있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네.
아, 선생님 오늘 아침 식사는 하셨어요, 참?
못했어요.
먹어야 되는데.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면서 제가 건이라는 글자를 두고요.
응.
건.
네. 건?
그 뒤에 글자를 빈칸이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네.
화면에 건 이렇게 짝대기가 있어요.
건강.
똑똑하다. 말 채우기로 했는데 벌써 건강 이랬어요.
<laughs> 네.
저는 건. 그 다음 또 뭐 있죠? 우리가 뒤에 건 다음에 건어물? <laughs>
건어물 건기. 우기 건기 할 때 건기. 예.
이렇게 지금 제가 먹는 이야기를 먼저 했어요. 아침 식사하셨어요?
네.
하는 순간 머리에 먹는 것, 내가 뭘 하는 것에 먼저 생각이 탁 떠올라가지고요.
네.
건이 그 다음에 탁 점화 효과가 일어나요. 건강? 처음에 누군가가 뭔가를 말한 게 의해서 내 뇌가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네. 네네, 이해됐어요. 네. 예, 예.
이분은 의도하지 않게 건 듣자마자 건강을 해버린 거예요. 근데 제가 만약에 시작할 때 오늘 빨래는 하고 오셨어요?
네.
빨래 하셨어요?
건조?
예, 건조가 나오네. <laughs> 이렇게 빨리 나온다니까요.
<laughs> 저만 이런 거 아니잖아요.
예.
그죠?
이게 뇌에 일어나는 점화 효과, 언어에 의한 점화 효과라는 건데요.
모두가 우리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예. 네.
그래서 부정어를 먼저 쓰는 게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게 점화가 되면 안 하는 상태로 무기력 상태로 빠지게 할 수 있는 가능성, 경향성이 높아진다는 뜻이에요.
맞아요. 예. 예. 네.
그러면 기왕이면 그런 경향성을 높이기 위한 거, 내한테 좋은 이로운 것을 높이기 싶다면 긍정어를 써야 돼요.
그쵸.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기록하세요라고 했는데 그 감사할 거를 찾을 때 뭔가 긍정어로 바꿀 수 있는 표현들은 그런 걸로 많이 바꿔서 부정어보다는 긍정어로 쓰고.
그렇죠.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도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래서 그게 되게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뭐를 안 해서 이런 거 있잖아요.
뭐뭐 하지 않아서.
네, 뭐뭐 하지 않아서 사실 이런 것도 피하려고 애를 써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 일찍 일어나지 못해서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 대신에 일찍 일어나지 못해서 요런 부정어도 사실은 조금 피해 가려고 그냥 안, 그러니까 뭐 늦잠을 잠을 좀 더 자게 되었다? 이렇게 표현한다거나. 왜냐면 늦잠 잔 거는 일찍 일어나지 못한 만큼 좀 더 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바꿔서 표현하려고 애를 쓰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렇죠. 늦잠 잤을 때는 선생님들 이제 여기에 좀 초점이 조금 달라지긴 하는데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우리가 늦게 일어나면 마음이 어떠세요?
예. 예. 예.
늦게 일어나면 마음이 급해지죠.
마음이 어떠세요?
그리고 약간 속상해요.
그렇죠.
내가 왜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왜냐면 늦잠 자도 괜찮은 날 늦잠 잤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왜요? 그렇죠.
근데 급한데 뭔가 중요한 일정이 있는데 늦잠을 잤을 때는 내가 제정신인가? 일찍 알람 소리를 왜 못 들었지? 막 이런 온갖 부정적인 걸 저한테 막 입력하기 시작하잖아요. 이게 아닌 거죠.
근데 늦게 일어난 건 늦게 일어난 거예요.
네.
우리 앞강에서 제가 오늘 아침 늦게 일어났지만 어떻게 했다고 했냐면요. 막 그 시간에 타이밍에 막 불러 일으켜서 시간을 잘 활용해서 제가 모든 것을 이루었다라고 썼단 말이에요.
네. 그쵸. 예.
그러면 늦게 일어난 건 늦게 일어난 거예요.
아, 그거다.
그래서 그거 같이 빨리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네.
근데 하게 되면 내가 원래 빨리 일어났어야 되는 일이잖아요.
네.
늦잠을 잤습니다. 늦잠을 잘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럼 그대로 있는 대로 사실대로 늦잠을 잤습니다.
네.
그러나 하고 말하면 돼요.
네.
이건 늦잠을 잤다죠.
네. 아, 이거다. 여기 뒤에, 여기 앞에 보면 제가 아까 긍정 그거 하면서 또 고민했던 거, 이거 있었거든요. 이거네, 이거.
한번 읽어주세요. 이거 그렇게 잘 찾아?
43페이지, 43페이지.
뭐 이렇게 잘 찾아 이 사람은?
여기에 선생님의 감사일기 샘플이 있거든. 지금 얘기하신 거랑 딱 맞아요, 진짜.
아 진짜요?
예.
난 또 기억이 안 나.
나에게 주어진 상황은 변하지 않습니다.
와우.
늦잠 자고 일어난 건 이미 어쩔 수가 없어.
그렇죠.
예. 일어날 일은 일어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거 우리가 1강에 했던 거랑 또 나와요.
<laughs>
하지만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달라집니다. 내 마음속에는 언제나 긍정을 선택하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긍정이 긍정의 상황을 선택하는 거와 그걸 긍정의 언어로 쓰는 거랑 이것까지가 같이 딱 되면 좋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와우. 그렇죠.
예.
왜냐하면 우리가 나 빨리 일어나지 못했어 라고 하게 되면은 그 순간 아마도 두두쌤이 처음에 저한테 질문한 게 뭐뭐 하지 않았어, 뛰지 않아라, 이거 대신 긍정으로 바꾸자.
네. 네. 네.
그러니까 뛰지 않았습니다, 뛰지 않겠습니다 대신 걷겠습니다.
네, 네, 네.
예, 할 수 있는 용어로 바꾸는 거죠. 근데 일기를 쓰다 보면 일어난 상황들이 있어요. 이미 뛰어버렸거나 이미 뭐죠?
네, 네.
늦잠을 잤거나.
네. 이미 컵이 깨졌거나.
그렇죠. 근데 이 상황은 바꿀 수 없어요. 근데 이거조차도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바꾸시면 안 되고 뒤에 상황을 긍정으로 바꾸고 글을 긍정으로 바꾸는 거죠.
네, 네.
컵이 깨졌습니다는 그냥 깨진 거예요. 그럼 깨졌어요.
네.
그 다음에 늦잠을 잔 건 늦잠을 잤습니다인데 어떻게 서술하시는가 하면 빨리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네, 네. 네. 와. 네.
이거 하고요. 늦잠을 잤습니다.
네.
느낌이 어떠세요?
달라요. 늦잠을 잔 건 그냥 일어난 어떤 현상을 그냥 담담히 이런 일이 있었구나 하는 것 같고, 빨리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네네네.
이거는 뭔가 이미 아쉬움과 탄식과 이런 게 막, 예, 예, 그런 게 섞여 있어요.
모든 것이 일어나 버렸어요. 그래서 일단은 물론 이제 내가 오늘 꼭 일찍 일어나야 했던 이유, 아니면 내가 스스로 미라클 모닝이라고 하죠, 사람들이.
예.
그 기적 같은 아침을 맞이해서 새벽 5시부터 출근하기 전 8시까지 나는 3시간은 나의 자기 개발을 할 거야 라고 생각하셨는데 못했다.
네.
그러면 막 조급해져요, 사람 마음이.
네, 네, 네.
사람이 사실 피곤하면 늦게 잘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또 못 지킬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걸 그냥 담담히 좀 받아들이시는 연습들도 필요하거든요. 늦잠을 잤습니다.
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출근해야 될 시간이 있다면 그 상황에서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했는지 만약 또 서술해서 긍정으로 또 바라보고 노력하고 있는 한 발이라도 더 나아가려고 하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오케이, that's good.
네. 오.
영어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예.
네, 다 좋아.
예, 예.
Good job. <laughs> 나 영어가 되네, 지금.
예, 예.
막 그런 거를 해주시면 긍정으로 바뀌기 쉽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아마 두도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건 서술을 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거. 근데 여기서 이제 더 중요한 것들이 같이 나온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앞에 거랑도 다 계속 연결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걸 들으면서 또 이제 다음 강의 컨셉이 결정이 됐어요.
뭐 벌써?
<laughs> 그거는 이제 다음 강으로 연결했을 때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지금 궁금하시죠?
가르쳐줘. <laughs>
예, 지금 이제 정말 이게 긍정을 우리가 일어난 상황을 담담히 상황 그대로 보고 긍정을 선택해서 거기에서 감사를 찾고 나면 이게 일기를 쓸 때만 이제 지난 다음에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아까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말이 씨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글을 쓰고 이렇게 인식하기 시작하면 딱 그 순간에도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맞아요.
그죠?
그러면 행동이 빨라지고 내가
그게 이제 선순환이 막 도는 거예요.
오, 두두쌤 1400일 넘은 사람 답다.
진짜요? 네.
네. 와우.
네.
저는 이거 1400일 한 3년, 4년 되는 거죠.
네, 그쵸.
4년 다 되어가는 거죠.
네, 예, 예, 예.
저는 이런 거 발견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거든요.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이게 이런 얘기인 거죠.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라.
아, 저 거인이었나요?
네, 그쵸. 그러니까 이걸 제가 만약에 맨 땅에 헤딩해가지고 선생님처럼 이걸 찾았다면 저는 10년이 걸렸을 수도 있겠죠.
오! <laughs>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잘 해놓으신 거를 보고 그거대로 딱 그 핵심이 다 되어 있는 거대로 따라서 했으니까 저는 방황을 덜하고, 게다가 이렇게 좋은 옆에 우리 멘토링을 해주시기도 하고 하니까 그게 좀 더 빠를 수 있지 않았을까?
저도 거인의 어깨에 타도록 해봐야겠어요.
이 유튜브가 그거예요, 여러분.
어디? 어디?
지금 들으시는 분, 이 유튜브를 들으시는 분들은 지금 저처럼 그 거인의 어깨에 딱 올라타는 거죠.
네, 그러면 우리는 오늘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는 연습을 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합시다.
맞죠? 네. 네. 네.
네.
그러면 정리해 볼게요. 짧게. 자, 매일 하루에 감사를 쓰라고 했고, 첫 번째.
와우.
거기에 꼭 나에 대한 감사를 찾으라고 했었고요.
빙고.
그리고 이번에는 그걸 쓰는데 한 줄을 쓰시든 두 줄을 쓰시든 거기에 긍정의 언어로 쓰시고, 그리고 그 상황에서 내가 일어난 일에 어떤 긍정의 선택을 하는지를 잘 인식해 보시는 연습을 하시면서 감사일기를 이어가면서 3강, 아니고 4강이네요. 그 다음은. 예, 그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기는 온국민 행복충전소.
네, 감사 학교였습니다. 구독.
안녕.
이번 10월.